얘를 미분한 식이 뭐 얘가 된다든가 혹은 얘를 미분한 식이 얘가 돼야 안 돼? 아니, 전혀 관계가 없다고. 그러면 그 중에서도 복잡한 식을 얘 봐. 이렇게 루트가 들어있는 게 아무래도 복잡하잖아.
네.
얘를 뭘로 치환하자고? T로 치환해보자고, t로. 근데 곱해져 있는 식 중에 둘 중 하나의 복잡한 식 하나를 t로 치환하는 거야. 그럼 루트 t가 뭐냐면 루트 1-x 이렇게. 그리고 양변을 제곱해서 루트를 벗겨. 그럼 몇이냐? T제곱은, 응? T제곱은 1-x고, 자, 얘를 통째로 t로 치환했지. 그럼 여기 x만 뭘로 치환하면 돼? T로 치환하면 되는 거야. 자, x는 넘어가면 t 1- 뭔 제곱이야? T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x 대신에 1- t제곱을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모든 식을 다 뭘로 바꿔? T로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5 가로 열고 x 대신에 1 마이너스 뭔 제곱? T제곱 집어넣고 빼기 2지. 그럼 5 마이너스 5t제곱 마이너스 2잖아. 그럼 마이너스 몇 t제곱이야? 5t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됐지? 이거에 곱하기 얘가 통째로 뭐 있지? T였지. 전개시키면 몇이냐? 마이너스 5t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몇 t야? 3t integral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라고.
네.
근데 얘만 고쳐? 얘만 고치면 안 돼. 또 뭐를 고쳐야 돼? 이 dx를 뭘로? Dt로 고쳐야 한다고. 그러니까 원래 뭐 했던 거야? 이게 지금 dx를 dt로 고친 식이 뭐야? 요 식이지, 요 식. 봐봐. X가 어딨어? 이 새끼지. 어? Dx를 dt로 바꿔줘야 돼. 양변을 뭘로 해줘? 미분. 뭐에 관한 미분?
T에 T에 관한
T에 관한 T에 관한 미분. 그럼 t에 관한 미분하면 얘 미분해봤자 1이지.
네.
그럼 dt분의 뭐라고? Dx 이렇게 되는 거고. 미분하면 얘 없어지고 마이너스 몇이야? 2t.
T I
2t. 그럼 dx는 뭐와 같다고? Dx는 마이너스 2t dt 이렇게.
마이너스
그럼 이 dx 대신에
마이너스 2t
2t dt 이렇게. 그럼 다 된 거야. 그럼 이제 얘를 또 전개시켜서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10t의 몇 제곱이야? 4제곱 플러스 6t 제곱이지. 여기서 적분해보는 거야. 요거 나온 거야. 요거. 어? 얘를 적분하면은 여기 적분상수 뭐가 붙어? C가 붙지. 좀 이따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t, 이 t의 자리에다 뭐 집어넣으면 되겠어? 아까 얘를 다시 넣으면 되는 이런 형태라고. 알았니? 조금 복잡해. 근데 물론 이렇게 자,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런데 이 새끼가 얘로 가면 먼저 가볼까 얘? 얘는 뭐예요? 얘 미분의식 얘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 그럴 때는 이것도 <clears throat> 루트 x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x 마이 뭐 이런 식이지.
네.
그럼 여기서는 뭘 치환하자는 거야? 이 루트 이거 루트 x 플러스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t로 치환하는 양변 제곱은 x 플러스 1은 t제곱, x는 t제곱 마이너스 1이지. 양변 미분하면 dt분의 dx 맞아? 몇 t? 2t. 자, 넣어보자. 얘를 통째로 뭘로 치환하면?
T로 치환.
T로 취하는 거야. T분의 x 대신에 뭔 제곱? T제곱 마이너스 2를 집어넣지. 어?
네.
그리고 뒤에 뭐 있어? 마이너스 1. 그럼 t분의 t제곱 마이너스 2지?
네.
그리고 dx 대신에 뭘 집어넣어? 2t, 2t dt 곱하기 2t dt. 어차피 얘하고 t하고 t는 어떻게 돼? 서로?
사라져요.
사라지지. 그럼 최종 남는 게 뭐냐? t제곱 마이너스 2 dt지.
네.
이거. 얘를 적분해 놓고 나서 이거 남은 거야, 이거. 적분하고 적분하고 c 붙였지?
네.
적분하고 난 t 대신에 또 뭘 집어넣어? 루트 x 마이너스 1. 루트 x 마이너스 1이거든? 루트 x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세제곱이잖아.
네.
그럼 한 번 벗겨져서 뭐야? x 마이너스 1의 루트 x 마이너스 뭐 이런 식이 된다는 거야. 내 말 알겠어요? 이걸 정리형식이라고. 이게 치환적분법이야. 미분식하고 전혀 관계없지. 근데 얘는 봐봐. 얘는 보면은 자세히 봐보면은 얘도 역시 뭐 치환 형태 뭐 치환해서 되는데, 응? <clears throat> 아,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래요. 치환이 헷갈리니까 너 캐리 엉뚱한 거 가르쳐주면 또 나중에 지랄나니까 루트 x 제곱 플러스 1을 뭘로 치환해? T로. 근데 이 새끼가 좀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얘 양변 제곱 x 제곱 플러스 x 제곱은 t 마이너스 1이잖아. 아니지, 뭔 소리였지? 양변 제곱에서 x 제곱 플러스 1은 뭐야? t 제곱이지. 그럼 x 제곱 대신에 t 제곱 마이너스 1을 집어 넣는 거야. 좀 복잡해지지 이게. 그러면 dx 대신에 여기 양변을 t로 미분하면 2x 곱하기 뭐 dt dx지. 얘는 몇 t야? 2t고. 어? 2x로 나누니까 2x분의 d, 2, 아, 지금 여기서는 dx를 구했거든. Dx. 얘를 양변을 그냥 x로 미분하자. X로. 그럼 몇 x냐? 2x지.
네.
얘는 2t dx분의 dt 이렇게. 이렇게. 2, 2는 없어지지?
네.
그럼 dx는 여기서 이게 다 나오고 이게 나오고 이 통째로 나와요. 2x dx. 2x dx 대신에 2x dx 대신에 뭐야?
2t dt.
X x 이게 봐봐. 아 씨발, 왜 이렇게 헷갈려. 이게 dx지.
네.
그럼 dx는, 응? 없애면 이게 x로 들어오지.
네.
X분의 t dt 이렇게 되지.
네.
그잖아? 근데 x분의 t dt인데 x분의 t dt잖아?
네.
근데 이 x하고 이 x는 자연스럽게 없어진다. 알았냐? 없어지는 거라고. 그렇죠? 그럼 자연스럽게 다 뭘로 바뀌는 거야? T로 바뀌는 식이 되고 적분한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복귀해줘. 근데 이게 지금 이건 말이다. 이게 지금 보면은 얘를 미분은 뭐냐? 얘를 루트 fx를 미분은 뭐라고 그러지? 2배 루트 fx분의 f prime x 이렇게 되지. 너 이거 기억나?
네.
그러니까 봐봐. 이걸 자, 내가 왜 그러냐면은 얘는 치환하는 것보다도 봐봐. 어떤 형태냐면 얘를 미분은 봐봐. 2배 루트 x 제곱 플러스 1분의 속미분 몇이야?
1.
속미분.
네. 2x요.
2x잖아 이렇게. 그럼 봐봐. 그러면 여기서 봐라. 여기 2하고 2는 서로 어떻게 되냐? 사라지지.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얘는 무슨 얘기를 말하는 거야? 얘를 다시 분리하면은 <clears throat> 루트 x 제곱 플러스 1분의 1에 곱하기 몇 x야? 2x라고 생각하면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2배 루트 x 제곱 플러스 1분의 어? 속미분 2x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러니까 2x가 여기 있다고 지금. 그럼 뭔만 여기 봐봐. 2, 2 없어지잖아. 그럼 2는 원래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있었어요.
아니 봐봐. 이게 뭔 뜻이냐면 2가 약분돼서 x만 있잖아. 그러니까 2를 바깥으로 빼낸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봐. 그럼 얘를 미분하면 요 전체가 되지. 다시 얘를 미분하면 이 식이 되는 거라고. 그럼 얘만 보고 적분해도 관계는 없어.
아, 그냥 이렇게 치환해서 해라. 나중에 또 헛질하지 말고. 알았니? 네. 다시 봐봐. 치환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이게 치환적분, 그러니까 루트가 있는 식을 주로 뭘로 봐? 얘를 통째로 뭘로?
T요.
T로 치환해서 양변 제곱해서 벗겨준 다음에 이거 몇 개 정도만 연습하라. 내일 토요일인데 올라고? 알았어. 얘도 봐봐, 얘. 얘도 보니까 여기서 한번 봐봐. 이 치환을 할 건지 말 건지를 네가 판단을 해봐. 이거지, 이거. 봐라. 이. 얘는 지금 이 복잡한 식을 뭘로, 이 안에 들어있는 식을 뭘로 치환했어?
T요.
근데 이걸 잘 보면 이게 봐봐. Fx의 몇 제곱승? N제곱승 곱하기 f prime x가 있으면 굳이 치환할 필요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지. 그냥 이거 보고 하나 더해서 어? 그냥 해버리면 된다고 써. 알았겠니? 근데 이거 잘 보면 아니 이 새끼 이게 fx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이 새끼를 미분하면 뭐냐?
2 곱하기 2.
2에 2에 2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 새끼는 있는데 앞에 뭐가 있어야 돼?
2요.
근데 원래 2가 여기 2가 있으면 되지.
네.
그럼 얘를 미분한 식이 얘가 되지. 근데 원래 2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럼 앞에다 곱하기 몇 분의 몇? 2분의 1 이렇게 하라고. 그럼 굳이 치환할 필요 있냐? 없지. 그럼 얘만 보고 그대로 적분하면 되지. 그럼 앞으로 내려와 4분의 1에 어? 2에 2x 플러스 1에 몇 제곱이야?
3, 4분의 아니 네.
4제곱. 4제곱. 어? 적분상수 뭐 붙여? C 이렇게. 이게 바로 답 나온 거라고 지금 이게. 좀 봐라. 아, 거기에 또 몇 분의 몇이지 아까?
2분의
2분의 1. 그러니까 몇 분의 몇이 되는 거야? 8분의 1 이렇게 이렇게. 얘는 치환을 했어 안 했어? 안 한 거지. 봐봐. 이것도 보면 아, 이거 곱해진 식이 이건데 이걸 잘 봐봐. 얘를 미분하면 뭘까?
2
2의 x제곱 마이너스 1에
네, 2x.
어? 곱하기 몇 x야? 2x거든. 어, 근데 봐봐. 이 자체를 미분한 식이 뭐야? 이 전체지.
네.
봐봐. 그런 게 이 얘기야. 얘를 미분한 식이 이 전체라고, 이 자체. 그럼 얘만 보고 뭐 해도 돼? 적분해도 아무 관계가 없다고. 근데 2를 적분해봤자 그대로 뭐야?
2요.
2지. 그러니까 2의 x제곱 빼기 1 적분상수 뭐 붙여도 돼? C 이렇게 붙여도 관계가 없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게 좀 봐봐. 얘를 미분했더니 이 전체잖아.
네.
그럼 얘가 fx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라고. 그럼 얘를 적분해봤자 그대로 2잖아. 다시 봐봐. 이것도 봐봐. 이 치환할 필요가 없는 식이야, 여기서는. 그걸 네가 치환할 거냐 안 할 거냐 네가 판단하는 게 더 빠르다고. 봐봐. 아니 이 새끼가 뭘까? 이게 ln 이게 이렇게 써봐. 이 x분의 1에 ln x의 제곱 이렇게 돼.
X.
이게 fx지.
네.
얘를 미분하면 얘지. 보이지? 치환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얘를 fx로 보고 제곱이지.
네.
하나 내려오면 3분의 1에 ln x의 몇 제곱? 세제곱. 적분상수 뭐 붙여? C. 이러면 끝난다고. 다시. 아니, 이 새끼 봐봐. 이게 fx라고 생각해봐.
네.
얘 미분은 뭐가 되냐?
2.
야, ln fx를 미분은 뭐라고 뒀어?
1 제곱분의
fx분의 f prime x지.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면 1 플러스 x 제곱분의 몇 x야? 2x요. 얘 미분한 거 이거. 근데 여기 있네. 근데 뭐가 없어?
2요.
2가 없으니까 2를 만들어. 대신에 원래 2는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곱하기 몇 분의 몇? 2분의 1. 그러면 얘를 미분한 식이 곱해져 있지. 그럼 얘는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얘만 적분하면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그럼 ln 적분은 어떻게 되냐?
<clears throat> 네?
Ln 적분은?
X ln x 마이너스 x 플러스 t요.
뭐라고? X.
Ln x.
적분, 적분, 미분이 아니라.
그러니까요. X.
그렇지.
Ln x 마이너스 x 플러스 t요.
오, 외웠네.
네.
Ln. 어?
네.
이거요. Ln 1 플러스 x 제곱을 적분하면 된다고. 거기다 몇 분의 몇을 해주면 돼?
2분의 1.
2분의 1이면 얘 적분식이 <clears throat> lnx를 적분하면 lnx
플러스 c.
Lnx, 아 씨발, 이거 내가 애들한테 안 알려줬나? Lnx 적분식이
이거 아니에요?
X lnx에
마이너스 x 플러스 c.
어떤 거?
이거 아니에요?
어, 외웠네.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여기 형태에서는 얘를 미분한 식이 앞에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 이런 경우 여기 다 지금 뭐를 했어? 치환하고 갔잖아.
네.
굳이 치환할 필요가 있어, 없어? 그것만 구분해 놓으면 되는 거야. 그 구분이 안 되면은 <coughs> 골 때리는 상황이 되는 거지. 여기도 똑같아.
아니.
여기도 봐봐. 아, 그냥 얘는 합성함수 적분이네.
네.
그럼 겉적분 곱하기 속의 거 미분한 거에 무슨 수? 역수. 사인을 적분하면 뭐라고 써? 코사인인데 C자 나오는 것은 뭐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3x 플러스 2지.
네.
속의 거 미분은 몇이냐? 3. 역수 몇 분의 몇? 3분의 1. 적분상수 뭐 붙이면 돼? C 이러면. 근데 얘를 봐봐. 얘를 미분한 식이 이렇게 곱해져 있지.
네.
그럴 때, 이거 봐. 근데 사인을 미분은 뭐야? 코사인 맞잖아.
네.
그러면 얘는 뭐 미분식이 곱해져 있잖아. 그럼 얘를 통째로 fx로 보고 그냥 뭐만 해주면 돼?
적분.
적분만 해주면 돼. 그럼 2 내려오면 몇 분의 몇? 3분의 1. 1 플러스 사인 x의 몇 제곱? 세제곱. 적분상수 이렇게.
이 새끼는 어떻게 되겠냐? 사인 세제곱은 사인 제곱에 뭘로 온 거야? 사인 이거 고쳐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사인 제곱에 사인이잖아.
네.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라고. 거기에 사인 이렇게. 응?
네.
그럼 이 관계가 나오냐고 이게. 이게 관계가 나오냐고. 응? 이렇게. 그럼 얘 미분은 식 얘니? 관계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오지.
네.
관계가 안 나오지. 그럴 땐 뭐야? 여기서 복잡한 식 안에 들어있는 복잡한 식 뭐라고? 코사인 x를 뭘로?
T.
T로 치환해서 움직여주는 거야. 이게 지금. 그냥 볼 수 있, 잠깐만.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는 거야, 그게. 얘도 봐봐, 이게. 이것도 많이 쓰는 거지. 이것도 보면 fx분의 뭐라고? f prime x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 Ln 절대값 fx. 근데 봐봐, 이거 얘 미분은 몇이냐? 3x의 제곱 플러스 3이지.
네.
그럼 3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1이잖아.
네.
아, 여기에 뭐만 있으면 돼? 3만 있었다면 얘 미분은 식 이거 되는 거지.
네.
원래 3이 있었어, 없었어? 그럼 곱하기 몇 분의 몇? 3분의 1. 그럼 얘 적분은 뭐야? 이거지, 이거. Ln 절대값 x 세제곱 플러스 몇 x 3x 플러스 2에 몇 분의 몇? 3분의 1. 적분상수 이렇게. 얘도 잘 봐봐라. 오, 이 새끼 봐봐. 이게 x지.
네.
얘를 얘 위로 올려봐. x분의 1. 그럼 ln x분의 x분의 1이지. 그럼 얘 미분은 뭐야? 얘지. 그럼 얘가 fx네. 그럼 ln 절대값 ln x의 적분상수 뭐 붙여? C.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런 모양이란 말이야. 이런 모양. 탄젠트는 뭐 분의 뭐냐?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라고. 이 탄젠트가 나오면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고치는데 얘 미분, 코사인을 미분은 뭐야? 마이너스 사인이지.
네.
근데 사인인데 마이너스 사인이지. 그럼 뭐 붙여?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고 앞에다 또 뭐 해줘?
마이너스.
그렇지. 그럼 얘는 뭐라고? ln, ln이지, ln.
코사인.
Ln 코사인 x인데 절대값이 뭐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적분상수지. 이 새끼도 봐봐. 얘 미분해봤자 뭐냐?
2x요.
2x지.
네.
근데 여기가 2가 있어 없어?
없어요.
2 만들어주고 곱하기 몇 분의 몇? 2분의 1 이렇게. 그럼 얘는 ln 절대값 2에 2에 x 플러스 1에 몇 분의 몇?
2x
2분의 1. 이거 이 적분상식 이거. 지금 다 그런 거지 지금. 치환을 했냐 안 했냐? 안 한 거지. 근데 여기서는 그런 것이 없지.
얘는 당연히 무슨 분해야 돼? 그냥 인수분해 아무 관계가 없으니까. 인수분해에서 약분시켜서 적분하면 되고.
네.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도 안 돼. 약분도 안 돼. 그럼 얘는 무슨 분수로?
분수.
찢어줘야 돼. 앞으로 몇 나오냐? 이게 나눗셈을 하라는 거거든. 목. 직접 나눠. 분자의 차수가 크면 x 플러스 1로 x의 제곱 플러스 3을 나눠보는 게 제일 좋아.
네.
이렇게 찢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직접 나눠. X 올라가면 x제곱 플러스 x지. 그럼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1 올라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지. 2지. 그럼 몫이 얘야. 그럼 몇과? X 플러스 x 마이너스 1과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몇이야?
2.
2네, 2. 어딨어? 왜 4가 나와? 이거 잘못 빼니까 아 플러스 이게 플러스가 돼서 몇이야? 4. 이게 4네. 나 이렇게 4. 그럼 적분하면 되겠네. 얘 적분, 얘는 그대로 적분해주면 되고 앞에는 그대로 적분해주면 되고. 이 새끼 봐봐, 이 새끼. 얘가 이 앞에가 4가 있다 생각해봐. 얘를 미분하면 얘지.
네.
그럼 얘는 뭐야? Ln x 플러스 1이고 앞으로 몇 나가? 4. 이렇게 적분상수 뭐 붙이면 돼? C. 근데 얘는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가 더 크지?
네.
얘는 부분분수. 쪼개서 어떻게 한다고? 얘를 인수분해해서 이런 모양으로. 이게 또 시험 문제 나와요. 얘 인수분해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잖아.
네.
이게 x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찢어야 돼. 분분수로 찢는 게 아니라 x 플러스 1분의 a 플러스 x 플러스 몇 분의 2분의 b로 써놓고 얘를 통분한 값이 x 플러스 1, x 플러스 2분의 뭐가 돼야 돼? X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찢을 수 있게끔.
네.
그러니까 얘를 찢어놓고 통분의 도함값이 분자가 뭐가 돼야 돼? X가 되게끔. 그럼 이게 전개식 이렇게 올라가지.
네.
올라가니까 전개시켜서 얘 통분에 전개시키면 이 새끼가 뭐가 된다고? X가 되니까 얘는 몇이 돼야 돼? 1이지. X가 돼야 되니까 얘는 몇 돼야 되고?
네.
0. 두 개 연립방정 풀어서 AB 값 구한 거지.
네.
그럼 A에 몇 집어넣어? 마이너스 1. B에 몇 집어넣어? 2. 근데 마이너스 1은 앞으로 내놓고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1이지.
네.
얘는 뭐냐? 얘 미분하면 얘잖아. 그럼 ln 절대값 x 플러스 1이지.
네.
거기 앞에 뭐 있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개로 찢어서 하는 거야. 이 세 가지 형태가 있다고 지금. 알았어요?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그냥 더 복잡한 게 그냥 부분치환법이지.